너무 익히 들었었어가지고.
너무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네. 그러면 수면제 드신 거죠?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디팡 타다가 그랬나 보다.
소송 걸려있나?
당신
어머나, 미안해라.
개발을 싫어했나 보다.
아, 이렇게 할까?
여기 올릴게. 그거 뭐야?
아, 그거 드라이아이스.
1월 17일이야?
응, 17.
먹시가 사서, 아, 이분 때문에 손을 다쳤네.
예?
저기요.
식욕이 좀 많으셨나 봐요.
뭐지?
아, 타투 제거를 해.
제거 30회 결제?
타투 제거 가능해요.
그니까 잘 모르겠어.
왜냐면
부녀회장님께, 회장님한테
들은 게 아무것도 없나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까 약 복용한 거 보니까 허리 디스크가 있으셨더라고요. 오신 적이 있었는데 자주 못 뵈가지고 내가 대상인지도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런 진단 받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거 진단서를 읽어보니까 위염이나 고혈압도 사서 씨? 있었어요. 되게 강력 수면제라고 적힌 게.
수사망이 좁혀지는 것 같긴 해요.
아, 나 진짜 무서워. 여러분. 아니, 목 쫄렸나? 뭐야, 이거? 주민들과의 잦은 갈등. 제 빠른 재건축을 추진한다고 일기장에 나와 있던 게 진심이었을 수도 있어.
저희 고객님이세요, 제가. 근데 이렇게 안타까운 일로 있었는데
사이가 좋아 보이셨는데?
그곳에서 근데 제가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잘못은 확실히 맞는 건 맞아요. 그래서 미안한 마음이었었던 거죠. 미안한 마음에. 너무 심한 배신감을 느꼈던 것 같아서.
그랬어요, 사이가.
더 의심스러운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마음이었었던 거죠. 미안한 마음에.
더라고요.
어머.
아, 그랬어요? <laughs> 아, 진짜요?
이건 또
정말 인생을 먹으러 살아왔는데
그런 엄청난 약점에 잡혀 있고요. 모든 걸 잃는 그런.
진짜 아니야.
드라이 아이스.
피드리 씨, 이게 뭐 같아요? 왜 이게 있을까요?
제목이
벌써부터
잠이 들어가지고
몇 시경에 잠이 들었다고요?
그렇게 짧은 시간에?
그냥 건너 건너 알게 됐죠.
지금 똑바로 열어보지도 않고 이런 상황에?
이거 꼭 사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사서가 원래 성격이 저래서
이제 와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서 죄송하지만 친하고 막 긴밀한 사이가 아니라서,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아마
분열장님을 마주쳐서
10시 반쯤에 잠이 들어서
똑같이 써봐야겠다.
독버섯 먹여서 죽인 거 아니야?
라커.
Yeah.
바로 힙하게.
진짜 모르겠다.
난 R인 줄, R. 이게 알려지면은
좀 비슷한 약이 휴지통에서 나왔고
그런 건 사서 씨가 복용을 했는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간에 낄 수도 있는 부분인가요?
했고요. 김 회장님이 저랑 이제 운동하고 10시쯤에 이제 귀가를 하시는 길에 별 다른 건 없었는데 이제 돌려보내드렸는데 뭐 앙금이나 나쁜 그런 건 없었어요.
이걸 어떻게 알아?
이게 허리 디스크.
시키는 대로 열심히 운동했다. 너무 속상하다. 개고생인가.
먹시, 이먹시 감히 내 페스티벌을 망쳤어 하고 어떻게 된 게 아닐까.
고등학교라도 딱 봐도 고등학교였나?
할 수 있는 건 그 사람뿐이죠.
하루 종일 집에 있었고요. 또 질문 있나요? 그 이후로는 좀 서먹한 관계가 되었어요. 아까 추리를 하러 들어갔을 때.
어떤 분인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이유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물론 손이 이렇게 되었지만 페스티벌은 또 내년에 있는 거고.
그 정도 먹고 집으로 들어와서 수상을 하진 못했지만 맞아요.
미인대 출신이에요? 그런 거 아니에요? 아, 네.
아, 제가요? 네.
네네네.
되게 전 피부 관리를 했다고 아까 말씀드렸어요.
피부 관리.
갈망, 아픔이라기보다는 그냥 끝없는 도전인 것 같아요. 아, 1 여기 있다. 아, 여기 뭐가 있다.
별로 뭐가 안 적혀져 있어.
손을 아까 엘리베이터에서
잘못 준 거여서 그렇게
미인대회가 있을 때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그건 라이브러리일 수도 있겠다.
이제 화가 나서 박차고 대회장을 나갔다 뭐 이런?
네. 제 차 어때요?
진짜 멋있으시더라고요. 트렁크.
피해자분의 사인은
황금 씨 아니야? 다시.
그게 뭔가 관련이 있을 것 같아. 이걸로 진짜 연기를 내서 진짜 울린 게 맞아.
아, 12시요?
그래서 저도
의심이 되네요. 한 건 없고 이제 오전인가? 한 낮쯤에 이거 밤에 그렸나요, 제가? 네, 저녁 10시경쯤에.
야, 이건 못 찾겠다.
이게 그냥 막 있진 않을 것 같은데? 뭐 칼로 죽인 자국은 없는데. 네, 30회 결제하셨는데 사드리지 못하고.
끝이다.
무슨 일이 있었길래 <laughs> 이제 가게를 오픈해가지고 그려달라고 해서 그렇게 그려드렸는데 용을 그려달라고 했었다고.
네.
도롱뇽.
이제 덮거나 이렇게 따르게 해주셨었는데 <laughs> 도롱뇽 위에다가 뭐 왼손잡이신 것 같아요. 캘리그래피 이먹 별을 바라보며. 아니 이거
다 DM이네.
달콤하게 그러네. 모든 그거를 다 이렇게 한 거 있어. 근데 난 진짜 스피드 리씨인 것 같아.
와, 저 진짜 무서워요. 언니.
그 다음 범인을 많이.